포다 이거지. 포다 이거지.
뭔 상관이야? 이건 무조건, 아, 스리코로? 포를 우습게 보네.
아싸.
포를 우습게 보네, 아주. 야, 이상하다. 이상하다. 어휴.
뭐가 이상해. 이게 어떻게. 야, 그건 당연히 맞는 거지. 근데 이 저게 너무 많이 도망갔다. 아이씨. 에이, 이게 뭐냐. 그냥 가만 더럽게 안 쓰네. 이거 어떻게 쳐야 되지? 이건 이렇게 쳐봐야 흩어지는 건데. 에휴, 그래. 머리 나쁜 놈은 이렇게 치는 거야.
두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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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안 가네.
여기 이 당구장이 다마가 안 굴러.
이 다이만 잘 굴렀으면 가는 건데.
여기 안 굴러서라니까. 근데 그 다음에 칠 게 없어졌다, 야.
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좋아.
이거를 잘 맞아.
세알.
아니, 이렇게 어렵게 쳐야 돼? 아, 팔자가 기구해. 좀 세상 좀 쉽게 사는 방법 없을까? 응?
직접 보이네, 뭐.
진짜?
라이언은 이거 남이 쳐.
사람이.
라이언은 이거 남이 쳐.
그렇게 농담이.
아, 직접 보이는데, 왜.
아이, 쫑인데.
자, 확실히 잘 치네.
쫑이지.
아니, 진짜 잘 쳐.
쫑이라고.
밀어줬다, 밀어줬어.